안녕하십니까. 안전낙법 지도하는 민기식이라고 합니다. 어, 오늘은 어, 도일 낙법하고 제가 만든 무본 낙법을 어, 설명하고 시범하겠습니다. 어, 도일 낙법은 어, 라이언 도일이라는 파쿠르 수련자가 어, 자기 이름을 따서 만든 낙법인데, 이 낙법의 장점은 팔 힘을, 팔 힘을 어, 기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에, 있습니다. 그러면 어, 시범과 함께 어, 동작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도일 낙법의 중요한 점은 이 팔을 안쪽으로 집어넣는 연습을 하면서 팔 힘을 도와주는 그 연습을 같이 두 가지를 그 같이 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낙법을 할 때, 낙법을 할 때 이 팔을 어, 몸 안쪽으로, 바깥으로 벗어나는 게 아니라 안쪽으로 이렇게 집어넣으면서 팔에 힘을 주는 그런 연습을 도와줄 수 있는 어, 낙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 어느 발이든 괜찮은데 일단 대부분은 다 오른발, 어, 오른발을 앞에 놓고 연습하기 때문에 오른발 놓고 그 다음에 팔을, 손을 바깥으로 이게 잡지 말, 않고 안쪽, 안쪽 복숭아뼈 이쪽에다 손바닥을 놓고 안쪽으로 잡습니다. 그러니까 다리가 바깥, 팔은 안쪽, 이렇게 하지 말고 안쪽으로 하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어, 반대팔은 이렇게 짚습니다. 짚고 그 다음에 시선은 배꼽, 고개를 이렇게 꺾어서 배꼽 보고, 그 다음에 구르는 어, 길은 이쪽 오른쪽 어깨 쪽으로 해서 대각선 왼쪽 엉덩이 쪽으로 떨어지는 낙법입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굴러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시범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팔을, 팔을 어, 바깥쪽으로 이렇게 두는 게 아니라 안쪽으로 두면서 머리를 보호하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오른발 앞에 놓고 오른손을 다리 안쪽에다가 이렇게 꽉 쥐면 됩니다. 이 팔을 다리와 함께 지지를 하시면 됩니다. 예, 강하게. 그래서 낙법을 할 때 이렇게 돌아서 오른쪽 어깨를 스치고 그 다음에 대각선으로 해서 왼쪽 엉덩이 쪽으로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잡을 때 꽉 잡고 이 팔에도 힘을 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스쳐서 갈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왼손은 짚고, 자, 몸을 약간 이제 이렇게 보면 그 커브가 나오게 어, 반원 모양으로 이게 이미 만들어 줍니다. 시선은 뱉고, 자, 그 다음에서 자연스럽게 도는데 이때 팔에 힘 빼면 안 되고 팔에 힘을 주는 것입니다. 이 꽉 팔 전체에 힘을 주고 스치면서 예, 이렇게 진행되는 게 도일 낙법의 특징입니다. 반대쪽으로 해볼게요. 왼발, 왼손을 복숭아 뼈 안쪽으로 꽉 잡고, 바깥쪽 아닙니다. 이렇게 다리 바깥으로 팔이 넘어가는 게 아닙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오른손 디딥니다. 이렇게 꽉 대고, 자, 몸을 이미 중심이 이렇게 앞으로 기운 상태에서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팔 지지하는 가운데 스쳐서 이번에는 왼쪽 어깨, 그 다음에 대각선으로 해서 오른쪽 엉덩이 허벅지로 떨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시선 뱉고 팔 안쪽으로 머리 들어가게끔 해서 자, 이렇게 진행하는 게 도일 낙법의 어, 특성입니다. 다시 한번 보이겠습니다. 왼발, 왼손 복숭아뼈 안쪽 잡고, 자, 팔을 강하게 지지하면 됩니다. 강하게. 그 다음에 오른손을 대고, 자, 이쪽으로 이렇게 스치듯이 이렇게 해서 스치면서 들어가는 것입니다. 네. 자, 이게 이제 도일 낙법이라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제가 만든, 어, 제 이름을 붙이긴 아직 조금 주저되고, 어, 어, 근본에 힘쓴다 해서 무본 낙법으로 제가 이름을 지어보고자 합니다. 무본 낙법. 네, 이 무본 낙법은, 어, 제가, 어, 만든 낙법입니다. 이 낙법은, 어, 팔을 둥글게 해서 그 다음에 이 팔 안쪽으로 머리를 이렇게 집어넣는 것입니다. 당연히 팔을 둥글게 하면 머리를 보호할 수 있겠죠. 보호할 수 있는데 이때 머리를 집어넣는다는 것은 시선을 뱉고 한다는 것입니다. 자, 제 낙법의 어, 간단한 점은 설명이 어, 많이 그 필요 없는 것입니다. 팔을 둥글게, 예, 이렇게 손바닥을 겹쳐서 이렇게 해도 되고 겹쳐서 이렇게 올려도 되고, 어쨌든 손바닥을 붙이는 겁니다. 손바닥 붙이는 거예요. 예. 뭐 어느 쪽이 위아래든 상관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둥근 서클 사이로 머리를 집어넣고 시선 뱉고, 예, 이게 다입니다. 어. 자, 그러면 이제, 어, 여기서 몸을, 몸을 비틀어서 한쪽 어깨에서, 한쪽 어깨입니다. 한쪽 어깨에서 반대쪽 엉덩이 허벅지로 낙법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시범을 한번 보이겠습니다. 자, 서클을 했죠. 서클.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몸을 디딜 때 손바닥을 먼저 이렇게 붙일 때 앞구르기를 하면 안 되니까 옆으로 이렇게 틀어주는 겁니다. 옆으로.
그 다음에 옆으로 틀면 이렇게 머리가 나올 수 있잖아요. 머리가 나오지 않게 요 서클, 정확하게는 원은 아니지만 찌그러진 타원 모양이지만 이 타원 이 사이로 머리를 집어넣는 것입니다. 하여튼 이 서클 사이로 머리를 집어넣는 것입니다. 틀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바깥으로, 팔 바깥으로 선을 타면서 낙법을 하는 것입니다. 자, 다시 보이면, 자, 무본 낙법은 앞구르기는 안 된다. 그래서 낙법을 하는 순간에는, 그 순간에는 자, 몸이, 몸이 떴다가 손바닥을 짚을 때는 붙여서 옆으로 살짝 틀어줘야 됩니다. 옆으로, 이쪽이든 이쪽이든. 자, 틀어서 시선 집어넣고 머리 집어넣고 그 다음에 팔 바깥으로 타면서, 자, 원리는 아주 간단해요. 어, 무본 낙법은 원리는 아주 간단합니다. 어. 서클, 시선 도는 건데, 이 돌 때, 어, 손바닥을 댈 때 앞구르기를, 앞구르기가 아니라 옆으로 비틀어서, 비틀어서 대고 손바닥으로 충격을 흡수하고 팔로 충격을 흡수하고 그 다음에 요 바깥으로 어깨, 그 다음에 이 허리 대각선 이쪽으로 충격을 흡수하면 됩니다. 간단하죠? 어. 자, 도일낙법하고 제 낙법은, 무분낙법은 그 특성이 기본적으로 같습니다. 어. 근데 도일낙법은, 어, 도일낙법은 이제 연습용으로 하고, 제 경우는 실전에서 바로 또 써먹을 수도 있어요. 자, 실전에서는 앞으로 넘어질 때 먼저 충격을 손바닥으로 흡수하고 그 다음에 팔로 흡수한 상태에서 그 다음에 바로 구르는 것입니다. 예.
자, 몸을 틀어서 반대쪽. 자, 어느 쪽이든 연습을 해야 돼요. 자, 넘어질 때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판단을 빠르게 해서 적재적소에 여러분들이 써먹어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왼쪽에 무슨 장애물이 있다. 그러면 틀어가지고 이쪽으로 틀어서 손바닥을 대고 충격을 흡수하고, 이 손바닥을 붙이는 건, 어, 되도록 충격을 흡수하는데 손에 힘을 모으라는 뜻이 있고, 이렇게 벌려도 상관없습니다. 벌려도 상관없는데, 어, 손바닥 붙이는 것도 아주 효과적이라는 그걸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 사이로, 이 서클 사이로 머리를 집어넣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무본 낙법의 중요한 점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는데, 어, 도일 낙법하고 무본 낙법하고 번갈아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충분히 한다 그러면 이제 합기도에서 얘기하는, 그리고 유도에서 얘기하는 전방회전 낙법 아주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 예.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